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십일월 삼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삼 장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삼 장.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몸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능력으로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본격적으로 성전을 건축합니다. 오늘과 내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성전이 어떻게 건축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님의 성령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전된 우리들이 오늘과 내일 성전이 세워지는 말씀을 보며 성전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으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첫째, 성전은 모리아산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세워집니다.
성전이 모리아산에 세워졌다는 것은 창세기 이십이 장의 아브라함의 사건을 생각나게 합니다. 모리아산은 이삭을 번제로 드려야 하는 곳이었으며 이삭 대신 하나님께서 순양을 미리 준비하신 곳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들의 구원을 준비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역대상 이십일 장의 다윗의 사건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교만하여 인구조사를 하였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내리셔서 칠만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다윗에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아 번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곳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고 죄에 대한 심판을 멈추신 긍휼의 장소였습니다. 우리는 성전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구원과 심판을 멈추신 긍휼의 장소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성전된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구원을 예비하시고 이뤄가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은혜와 긍휼이 충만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성전된 우리를 통해 구원과 긍휼이 흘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성전은 약 사천 톤의 금으로 내부를 입힌 건물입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십사 절은 다윗이 성전을 위해 금 십만 달란트를 준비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약 삼천칠백오십 톤의 금이었습니다. 성전은 그 안이 모두 순금으로 입혀진 건물이었습니다. 지성소는 특별히 사용하는 못도 금으로 입혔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더 아름답고 화려하게 만들기 위해 다양한 보석으로 꾸몄지만 성전을 대표하는 특징은 바로 금으로 입혀진 내부였습니다. 금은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상징하며 동시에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순수함을 상징합니다. 성전의 내부가 금으로 입혀졌다는 것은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세상과 나누이지 않은 순수함과 정직함을 의미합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찾고 구하는 것을 의미한 것입니다. 엄청난 양의 금으로 내부를 입힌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한 순수함으로 가꿔 나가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변화시켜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성전 앞에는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이 세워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앞에 오른쪽에는 야긴, 왼쪽에는 보아스라는 두 기둥을 세우십니다. 야긴의 뜻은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하나님에게 힘이 있다는 뜻입니다. 성전은 결코 솔로몬이 영광을 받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성전 앞 오른쪽 기둥을 보며 모든 사람들은 성전이 오직 하나님을 통해 세워졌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왼쪽 기둥을 보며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성전을 세우셨다는 것을 깨닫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됩니다. 성전을 통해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성전으로 만들어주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세워주신 하나님, 그 손의 힘과 능력으로 오늘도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을 높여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전이 세워지는 말씀을 보며 주님의 성전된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살펴보았습니다. 성전은 모리아산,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세워졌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준비해 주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 곳에 성전이 세워진 것입니다. 또 성전은 엄청난 금으로 내부를 입혔습니다. 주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으로 가꿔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성전 앞 두 기둥을 보며 성전을 세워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성전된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의 구원과 은혜와 긍휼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해 순전하고 정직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주님의 성전되게 만들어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삶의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